일하겠습니다. 자, 매직워터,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죠?
몰라요.
아, 가보면 알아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매직워터랑 같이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어디 가냐면 바로 네, 마, 어, 문구점에 스퀴시라는 걸 사러 갈 것입니다. <laughs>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출발! 자, 골라.
아니, 이천 원 아니고 좀 골라보고.
자, 과연 매직워터는 무엇을 살까?
탱탱볼이 부서졌다고?
엄마 이거 봐.
너무 귀엽다.
천 원.
사줘? 그 귀엽다. 곰돌이 크다. 진짜. 진짜 오래간만이네.
어른들은 이거 오래된 거.
그러니까요.
응. 찾았어. 다 먹어, 어른들도. 남자들도 많이 다 가져갔어.
네.
이거 오래 했어.
빨리 고르시고. 됐어. 자, 뭐 산지 보여주세요. 자, 이제 계산하겠습니다. 자, 매직워터 스퀴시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. 자, 어떤 모양인가요?
도넛 아이스크림.
네, 매직워터가 산 것은 도넛 모양이랑 아이스크림 모양입니다. 자, 매직워터 스퀴시 산데 주인 어, 기분이 어떤가요? 네, 오늘은 짧은 스퀴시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